지난 삼월 보궐선거를 통해 선출된 제오십칠 대 총학생회 동백, 무려 사 년 만의 총학생회입니다. 지난 사 년간은 총학생회 선출이 이루어지지 않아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유지됐기 때문입니다. 때문에 동백은 변화와 굳은 의지를 다짐하며 동국인 모두의 목소리가 반영되는 학생사회를 만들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거의 일 년이 흐른 지금 학생들에게 총학생회는 어땠을까?
어, 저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했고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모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등록금 인상에 대한 요구안으로 다향관 등의 보수와 옥외 사인물 설치, 흡연 부스 설치 등 각종 시설 개선이 이루어졌고 원활한 행사 진행과 각종 학생복지 사업이 진행된 데 따른 긍정적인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다른 의견도 있었습니다.
어, 사실 제가 총학생회가 어떤 걸 했는지 잘 몰라가지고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
이 같은 모습은 학생들 간 체감의 차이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올해 총학생회가 진행한 다양한 사업에 모든 학생이 수혜를 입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. 결국 총학생회 활동에 혜택을 본 학생은 긍정적인 평가를 했지만 혜택을 보지 못한 학생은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지 않은 것입니다. 이에 백소윤 총학생회장은 올해 등록금 인상 요구안에 따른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다며 총학생회 활동이 일부 학생의 체감만으로 평가될 수 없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 또한 이번 총학생회 활동은 단순히 총학을 다시 여는 데 목표를 두지 않고 기반을 다지는 데 중점을 뒀다고 전했습니다. 분명하게 갈린 총학생회에 대한 평가. 총학생회는 더 많은 학생에게 혜택을 전하고 학생들에게 진심을 다하는 모습을 보일 필요가, 학생들은 총학생회가 세부적인 공약 이행을 잘 지켜나가고 있는지 바라보며 총학생회 활동에 더욱 관심을 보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DUBS 뉴스 오준서입니다.